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안식일을 기억하라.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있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은 쉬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의 말씀 제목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는 말씀으로 대언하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 일 일곱 번째 날은 안식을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을 유대 백성들에게 주시면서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육 일 동안 창조하고 일곱 번째 날을 안식하였으니 내 백성이 된 너희도 육 일 동안은 일하고 일곱 번째 날은 쉬어라. 그리고 너희가 일곱 번째 안식일을 하는 날에는 나에게 감사하며 나를 위하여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제사를 드려라. 그리고 그 제사에서 너희와 내가 만나자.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유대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너희 중에 누구라도 내 말을 거역하고 일을 하나 하는 자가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다. 만일 너희 중에 그 어떤 사람이 내 명령을 어기고 너희 쓸 것을 구하려고 일을 한다면 그 사람은 나의 명령을 거역한 죄로 인하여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할 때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앞으로 끌고 왔으나 어떻게 처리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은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한 대로 하니라. 그렇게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에 삼십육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안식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율법에는 안식일을 범하면 돌로 쳐 죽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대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오신 후에 바로 이렇게 엄격하고 무서운 하나님의 법, 곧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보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다 하시면서, 자, 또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아멘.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계명이지만 그 대상자가 누구냐? 바로 오늘 십이 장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말하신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안식일을 율법과 함께 완성시키시고 새 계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한, 율법을 완성한 그 안에서 새 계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 사십 절에 보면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렇게 이제 유대인들이 물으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게 삼십팔 절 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또 삼십구 절에 보니까 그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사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선지자들이 강령이니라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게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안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안 지키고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거는 목숨 걸고 지켜야 되고 해야 되는 겁니다. 온 율법과 선지자들이 강령이라고 그렇게 아주 강하게 말씀하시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책임과 의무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새로운 계명을 율법 안에서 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선지자든 사도든 성도들인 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법대로 안식일이 산 제사의 예배로 드리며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또한 성도로서의 책임과 의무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성도들의 주일을 지키는 것을 보면 그저 형식적인 예배로 안식일로 지키고 드리는 자들도 간혹 있다고 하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영적 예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된 자 성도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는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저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뭐 시간 때우기로 체면 차리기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시게끔 뜻과 정성을 한데 모아 거룩한 마음으로 드리는 영적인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러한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를 받으시고 흠향하시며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그러한 예배 효과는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아멘.
예배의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끝에는 바로 무엇입니까? 영원 생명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냐? 그리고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신령한 예배를 드렸을 때 그것이 결국은 영원 생명의 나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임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안식일인 주일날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고 예배의 중요성에 따라서 영원 생명의 나라 사람인지 아닌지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말씀으로부터 와야 하는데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보니까 아버지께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바로 이 지금 이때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혼탁할 때, 바로 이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신다고 그랬어요. 왜 찾으십니까? 보고 싶어서 찾나요? 목소리 듣고 싶어서 찾으시나요? 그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또 그 예배 속에서 함께 행하여지는 찬송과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흠향하시고 기쁘심을 갖기 위해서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안식일은 주일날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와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 드리는 것을 주님께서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날 바쁘다는 핑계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우리로부터 예배를 받으시려고 기다리며 준비하시던 주님, 그 주님의 심령이 어떠하시겠습니까? 예배 드리는 날 바쁘다는 핑계로, 일한다는 핑계로, 결혼식장 가야 된다는 핑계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그 예배를 받으시기로 준비하시고 기다리시는 주님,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내 이웃들로부터나 아는 사람으로부터 또 자녀들로부터 친지들로부터 그 어떠한 날 약속을 합니다. 찾아오겠다고 약속을 하고 만나자고 약속을 하고 차 한잔하자고 약속을 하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날에 그 약속한 사람이 오질 않아요. 얼마나 섭섭하고 마음이 안 좋겠습니까? 하나님도 이와 같은 심정이십니다. 왜? 하나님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지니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날 주일 예배를 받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데, 그런데 그날에 성도가 바쁘다는 핑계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예배를 받으려고 준비하고 계시던 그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안식일날 주일 예배를 받으시려고 기다리신, 기다리고 기다려도 그 성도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으신, 얼마나 실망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일 예배를 주신 이유, 찬양과 기도를 받으시고 만나시기 위해서 주셨다고 앞서 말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그날 예배 속에서 만나자는 것입니다. 우리와 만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주일날 드려지는 예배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는 양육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과 영통하며 하늘나라의 백성에서 하나님과 함께 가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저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러하리라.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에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비유의 말씀에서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나가 되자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 바로 영적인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성도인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함께 하자는 것입니다. 함께해서 천국까지 가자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자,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을 하기에 하나님과 성도가 함께하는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안식일인 주일 예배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알 때 서로가 서로를 알므로 말미암아 영통하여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드리고 영광을 돌릴 때 비로소 하나님 안에 내가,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 거하는 하나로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의문점이 생기죠. 여기서 하나님은 영이신데 이 땅에 육신적으로 살고 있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그래서 하나님은 일곱 번째 날 쉬시는 날 우리와 만나시길 위해서 예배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된다는 것은 육신과 영이 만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사람의 육신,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 그 영이 살아나고 그 영이 살아났을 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도 우리를 알고 서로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과 만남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가 예배할 때 자기 뜻과 마음과 정성을 한데 모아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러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가 되어서 신령함을 받아요. 하나가 되면 신령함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신령함을 받을 때 죄에서 해방되고 구원받아서 영원 생명의 나라 부끄러움 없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늘나라의 백성되고 하늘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영원 생명의 나라, 또 그것뿐 아닙니다. 천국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예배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깨닫고 천국 가는 길에 소홀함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생아로 버려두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 일시적으로 떠났다 해도 정말 회개하고 깨닫고 뉘우쳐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를 돌아보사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 백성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그 모든 과정은 말씀으로부터 예배로부터 나오는데, 그래서 말씀과 예배와 찬양과 기도는 항상 떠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됐을 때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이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그런 삶, 영과 육이 함께 잘 되는 삶, 함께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에 감사드립니다. 은혜 가운데서 귀한 말씀 주셨고 또 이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원하며 듣는 자 보는 자들이 모두 다 아버지 함시어 뉘우치고 깨닫고 하나님 나라에 이제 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